엄마, 바다 파도 장난 아닌데 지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남심 저격하는 거.
넌 너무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머리 묶는 거 남심 저격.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나 지금 난 나라는 거.
아니, 이쪽 아니었어?
그치? 난 깜짝이야. 어. 그 동영상에 다 저장됐겠죠?
저희 배불리 먹고 이번에는 붕따우 야시장에 flex 하러 왔어요.
Flex?
Yes. 고구마즙 하면 될 것 같아.
너무 큰데 그거?
<laughs> 리액션 너무 좋고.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엄마.
나도.
얘는 좀 경험이 없나? 뭐야? 이거 나 거기 레드 컨테이너에서 샀었는데.
뭐야?
백화점으로 flex 하러 갈게요, 여러분. 네네. 여기까지는 그냥 뭐 현지 느낌 한번 내본 거고요. 고급져. 메탈 같아. 화보다.
근데 블랙 프라이데이가 어쩌다가 생긴 거예요?
아, 까맣게 불태운다는 뜻이지.
근데 이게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FW로 나눠져 있을걸? 1년에 두 번 있을 거란 뜻이지.
뻥치지 마요. 알지도 못하면서 왜 안 지켜요? 당신이 뭔데? 다시 뭔데? 방금 잘라주세요. <laughs> 다시 뭔데?
아니, 꼭 넣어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내 알통바지로다가 가실게요.
닌자 워킹이라고 이게 바로 신발이 필요 없는 닌자 워킹 갈게요. 네. 뭐 하는데? 원래 이런 거 하나? 그냥 뭐 사랑꾼이다. 찍고 있어. 그래, 청춘이네요. 이걸 본 미래는. 나 잡아줘. 나 사랑 친구. 행복하다! Me too! 루피야, 너니? 발바닥 봐. <laughs> 여기 너무 좋아요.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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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저 원래 책을 좋아해서요, 어머니.
아, 미래야 뭐해?
영어책, 영어. 어? 아, 살려고 했는데 봤던 책이네.
정상은 아닌 듯하다.
잠결에 일어나 보니 어느새 새벽 4시. 아직 나는 뒤척이고 너의 밤은 어떠할지. 잠결에 일어나 보니 어느새 새벽 4시.